샌디에이고 파드레스의 유격수 김하성은 유월 사일 엔젤 스타디움에서 열린 엘에이 에인절스와의 원정 경기에서 엇갈린 성적을 냈다. 김병현은 이 루타를 쳐 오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했음에도 불구하고 안타 실수와 수비 실책을 범했다. 김병현은 파드레스가 일에서 영으로 앞선 이 회 초 에인절스 왼손 선발 타일러 앤더슨의 시속 칠십팔 삼 마일 체인지업을 이 루타로 때렸다. 공은 삼 루수의 왼쪽 측면을 스치고 왼쪽 필드라인을 따라 굴러갔다. 좌익수 테일러 워드가 공을 놓치는 것을 본 김병현은 이 루타를 삼 루타로 늘리려 했다. 그러나 에인절스 수비진은 워드가 유격수 잭 나토에게 공을 던진 뒤 삼 루수 루이스 레니포에게 공을 쏘아 태그아웃시키는 등 완벽한 릴레이를 실행했다. 김병현은 삼 루에 헤드퍼스트 슬라이딩을 하다가 태그아웃 때 공격적인 주루 시도가 끝났다. 그는 일어나 후회하며 고개를 기울인 뒤 더그아웃으로 돌아갔고 그곳에서 삼 루 코치 팀 레이퍼가 그의 등을 세게 두드렸다. 현지 방송사들은 에인절스의 수비를 칭찬하며 워드가 김연아를 삼 루로 유인하기 위해 고의로 공을 놓쳤을 수도 있다고 지적했다. 농담으로 한 말이지만 김병현의 실수를 강조하기보다는 에인절스 수비의 뛰어난 릴레이 플레이를 부각시켰다. 일에서 일 동점인 오 회 초 두 번째 타석에서 김병현은 유격수와 삼 루수 사이 땅볼을 때렸다. 도전적인 플레이에도 불구하고 유격수 네토는 재빠른 역동작과 일 루 송구로 김병현을 쉽게 아웃시켰다. 김병현은 칠 회 초 앤더슨의 시속 팔십구 점 오 마일 높이 직구를 우중간 이 루타로 때려내며 배트가 다시 살아났다. 공의 발사 각도는 십칠 도, 탈출 속도는 시속 백 점 오 마일, 이동거리는 삼백이십팔 피트였습니다. 아쉽게도 파드레스는 적시타가 부족해 김연아의 이 루타를 활용하지 못했다. 파드레스가 이에서 일로 뒤진 구 회 선두타자로 등장한 김병현은 마무리 카를로스 에스테베스의 시속 구십칠, 이 마일 패스트볼을 삼진으로 잡아냈다. 수비에서도 김병현은 삼 회 말 시즌 여덟 번째 실책을 범했다. 그는 선두 타자 조 아델의 땅볼을 깔끔하게 처리했지만 일 루수 도노반 솔라노에게 높은 공을 던졌고 공을 잡기 위해 점프해야 했다. 이는 김연아의 한 시즌 최다 실책 기록과 동률을 이루며 이천이십이 년 실책 합계와 일치했다. 하지만 김연아의 수비 실수로 추가 피해를 막아내며 실점은 나오지 않았다. 승부의 결정적 순간은 팔 회 말 나왔다. 일에서 일 동점 상황에서 엔젤즈의 리더 아델은 파드레스의 왼손 투수 아드리안 모어잔에게 리드오프 이 루타를 쳤습니다. 네토는 우익수 플라이볼로 뒤따라 아델을 삼 루까지 전진시켰다. 대타자 루이스 길로테, 루이즈 길럿, 가 중견수 쪽으로 희생플라이를 쳐 에인절스가 이에서 일 리드를 잡았고 이를 끝까지 지켜내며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김하성은 이 루타와 연속 안타 연장 노력에도 불구하고 안타 실수와 수비 실책이 그의 공격력을 무색하게 만들었다. 파드레스 유격수는 자신의 기량을 계속 발전시켜 나가면서 팀이 접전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기본 경로와 필드에서 실수를 최소화하고 현명한 결정을 내리는 데 집중해야 할 것입니다. 김하성의 타석 활약은 인상적이었다. 지난 유월 이일 캔자스시티 로열스전에 이어 시즌 구 호이자 며칠 만에 두 번째 멀티히트를 기록했다. 김병현은 에인절스전에서 두 개의 이 루타를 기록하며 타율을 영, 이백이십칠로 끌어올려 이백십일 타수 사십팔 안타를 기록했다. 그의 시즌 통계에는 이제 홈런 일곱 개, 타점 스물일곱 개, 득점 서른한 개, 볼넷 서른세 개, 도루 열세 개가 포함됩니다. 김병현은 출루율 영 점 삼삼삼, 장타율 영 점 삼구삼, 오피에스 영 점 칠이육이 탄탄한 실력을 자랑한다. 김병현은 이 회 초 앤더슨의 체인지업에 좌익수 이 루타를 쳐내며 장타력을 과시했다. 좌익수 테일러 워드, 테일러 워드, 위 포구 실패에도 불구하고 김병현의 공격적인 주루는 에인절스가 그를 삼 루수로 잡기 위한 완벽한 중계를 실행함에 따라 비용이 많이 들었습니다. 이 시퀀스는 발전할 수 있는 명백한 기회가 제시될 때에도 기본 경로에 대한 건전한 의사결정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워드가 김연아를 삼 루로 유인하기 위해 의도적으로 공을 놓쳤다는 현지 방송팀의 장난스러운 제안은 엔젤스의 수비 실행력의 우수성을 강조했습니다. 농담으로 한 말이지만 김연아가 파드레스의 리드를 연장하는 것을 막는 릴레이 플레이의 중요성을 강조한 것이다. 김병현은 오 회 두 번째 타석에서 유격수 땅볼을 내줬고 네토는 빠른 역전과 강력한 일 루 송구로 수비력을 뽐냈다. 이 플레이는 김연아만큼 재능이 있는 타자라도 상대 수비의 허점을 찾는 도전을 보여주었다. 김병현은 칠 회에도 앤더슨의 높은 직구를 받아 우중간 이 루타를 때려내며 다시 한번 장타력을 과시했다. 인상적인 발사 각도, 종료 속도 및 안타 거리에도 불구하고 파드레스는 나머지 라인업의 적시 안타 부족으로 인해 득점 기회를 활용하지 못했습니다. 김병현은 구 회 마무리 카를로스 에스테베스를 상대로 삼진을 잡아내며 엘리트급 투구의 어려움을 부각시켰다. 특히 경기 후반에 뒤진 상황에서 더욱 그랬다. 에스테베즈의 고속 패스트볼은 김연아가 감당하기엔 너무 벅차서 결정적인 순간에 스윙을 쓰러뜨렸다. 수비적인 측면에서는 삼 회 말 김병현의 시즌 여덟 번째 실책이 개선의 여지를 남겼다. 조 아델, 조 아델, 위 땅볼을 깔끔하게 수비했음에도 불구하고 김병현의 일루 높은 송구로 인해 도노반 솔라노, 도노반 솔라노 는 도약 캐치를 성공시켰다. 이 오류로 인해 득점이 나오지는 않았지만 수비 시 일관된 실행의 중요성을 일깨워주는 역할을 했습니다.
게임의 전환점은 팔 회 말에 에인절스가 아델 이 파드레스의 좌완 투수 아드리안 모어잔에게 리드오프 이 루타를 성공시키면서 찾아왔습니다. 이어진 네토의 플라이볼과 대타 루이스 기우테의 희생플라이가 적시타와 상황인식의 가치를 입증하며 결국 에인절스의 리드와 승리를 가져왔다. 김하성은 계속해서 기량을 발전시키고 메이저리그의 도전에 적응하면서 베이스 패스에 대한 의사결정을 다듬고 수비의 일관성을 유지하며 핵심 상황에서 클러치 히트를 전달하는 데 집중해야 할 것입니다. 에인절스와의 경기에서 엇갈린 결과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김연아의 이번 시즌 전반적인 성적은 그가 장기적으로 파드레스의 성공에 귀중한 기여자가 될 수 있는 재능과 잠재력을 가지고 있음을 시사한다.